네, 오십 강 이 부 방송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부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등기 예규 사백십일 호, 또 등기 예규 천오백팔십 호 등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저당권 변경 등기라는 내용인데, 우리 이건 경매 투자자 입장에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왜냐면 이게 제가 이제 뭐 역경매, 역경매 간혹가다 말씀 안 드립니까? 그죠? 근데 이런 게 잘 발생은 안 되는데, 에, 내가 지분을 낙찰 받았는데 말 그대로 지분 낙찰 받은 상태에 똥 밟을 수도 있잖아요. 어, 똥 밟는 게 뭡니까? 역경매 당하는 것이지요. 어, 그때부터 내 인생 꼬여, 꼬여버린다니까. 어? 지분 투자해가지고 돈 좀 벌어보려고 했다 보니 확 똥, 똥을 확 밟아버리네. 어? 똥 밟다 보면 완전히 진짜 골치, 정말로 정말로 피, 스트레스 받고 피곤하다니까요. 돈 벌어도 시원찮은단 말이지. 집에 들어가면 맨날 혼나잖아요. 봐가지고, 어? 마나님한테 인간아, 인간하면서. 어. 그래서 이게 우리가 특히 이제 그, 이 공유자 일 인 지분에 대한 저당권을 소멸시키는 경우에서 이 등기 예규 사백십일 호, 요거, 요, 요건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 지분에 대해서 투자하시고자 하는 분들은요, 이게 등기 예규 사백십일 호, 어, 이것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 등기 예규 사백십일 호 또 보니까 등기 선례가 있어요. 등기 선례. 등기 선례 삼 다시 육백십사가 있습니다. 예. 요건 제가 나중에 언급해 드릴게요. 이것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예? 요, 요거, 요거, 요거 모르면 진짜 내가 당한다니까, 이게. 예. 등기 예규 사백십일 호, 등기 선례 삼 다시 육백십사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번 시간에는 등기 예규 사백십일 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게 제가 노란 글씨로 표시해놨지 않습니까? 갑과 을이, 갑과 을이 공유 부동산이래요. 이게 부동산인데 갑과 을이 부부야. 이분의 일씩 공동으로 소유하고 있어요. 부동산의 저당권 설정해서. A라는 사람이, A라는 사람이 부동산 저당권 설정하는데 부동산 전부에 저당권 설정하는 거예요. 에? 부동산 전부에 대해 저당권 설정하고 만약에 갑과 을이, 예, 빚을 제대로, 예, 채무 이행을 안 한다. 빚을 이제 제대로 못 갚는 거야. 이랬을 때 A는 뭐다? 이 부동산 전부를 확 경매 붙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공유부동산의 저당권을 설정 등기한 경우에 보니까 밑에 두 번째입니다. 이게 을, 을 지분상의 저당권 포기에 의해서 저당권을, 이게 뭐냐면요. 을 지분이 경매가 넘어와 버렸어. 응? A에 대한 저당권이 설정된 상태에서 을 지분이 경매가 넘어오다 보니까 이걸 만약에 을 지분을 병이라는 사람이 낙찰받았단 말이죠. 이리하였을 적에 이 A 저당권은 과연 어떻게 처리하느냐, 이 내용이 등기 예규 사백십일 호라니까요. 그래서 보십시오. 을 지분상의 저당권 포기, 을 지분이 병으로 넘어갔으니까 병한테, 그러니까 저 을, 을 지분에 대한 A, 을 지분에 대한 A의 저당권은 이제 포기하는 거야, 포기. 맞잖아요. 소유권 이 병으로 넘어갔는데 A가 음 아니야, 나는 병 너한테 나의 저당권 주장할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럼 누가 어떤 어떤 사람이 이거 저기 지분경매 입찰 들어갑니까? 안 들어가거든요. 따라서 에, 저당권 포기에 의해서 저당권을 갑의 지분에만 존재하게 하는 때의 등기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을 지분은 죽는 거야. 그럼 갑 요거 그전에는 갑 을이 공동소유 부동산에 대해서 저당권 설정했는데, 아니 갑자기 을 지분이 쑥 빠져나가 버렸네, 경매로. 그러면 갑, 여러분들 갑 지분에만 존재하게 하는 때의 등기 방법. 이건 뭐냐니까 이게 을 지분에 대한 일부 포기, 일부 포기입니다. 일부 포기를 등기 원인으로 한 저당권 변경 등기. 제가 조금 전에 에, 국민은행에 저당권 변경 등기된 거, 어? 샘플 보여드렸잖아요. 그죠? 그, 그런 식으로 반드시 해야 됩니다. 예, 반드시 해야 되는데, 그 옛날에 제가 이런 걸 한번 경험을 했어요. 뭐 어떤 경험이냐니까, 예, 예를 들자면요, 지분이 이게 최초 앞, 요 위에 보니까 맨 앞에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는데, 저당권 설정 금액이 한, 한 이천만 원밖에 안 됐어요. 근데 이게 지분이 요 부동산에 이 저당권이 전부 이, 이게 갑을이니까 공유부동산 전부에 대해 저당권 설정됐단 말이지. 전부에 대해 저당권 설정됐는데 이게 그 중에서 지분이 경매가 넘어왔어요. 지분이 예를 들어 또 갑과 을이 이제 공동 소유하고 있는데 만약에 을지 을 지분이 경매 넘어왔다 이거죠. 경매 넘어와가지고 이걸 제가 아는 제, 제 카페 회원이 낙찰받았어요. 을 지분이 경매가 넘어와서 이게 제 카페 회원이 병을 하고 있으면 병, 이분이 낙찰받았는데 얼마나 낙찰받았냐? 오천만 원에 낙찰받았어요. 오천만 원에 낙찰받으니까 받고 나서 이 양반이 이제 소유권 자기 앞으로 소유권 이전 늦게 하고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법원에서 말이지. 법원명은 가르쳐 드릴게요. 의정부 지방법원 고양지원입니다. 고양지원. 예. 그거 나중에 그것도 기회가 되면 이제 그 등기부등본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앞에 까발려 드릴게요. 어. 저는 그냥 뭐 이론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실물 실제 그걸 다 여러분들 다 보여드린다니까요. 음. 그죠? 그래서 이게 오천만 원에 낙찰 받고 나서 하니까 이거 저당권 변경 등기 이런 식으로 나가야 되는데, 아, 이거 법원에서 말이지 이걸 전체 다 없애버려서 왜 그러니까 오천만 원과 충분히 다 배당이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게 병 이분이 말이지 뭐 닭발같이 저한테 전해주셔가지고 법원에서 말이지 와, 이거 막 욕을 하면서 막 이게 말소시켰다. 그래서 아 하면서 등기 얘기 사백십일 호 사백십일 호 해가지고 담당 경매계가 사백십일 호 이렇게 이야기 보니까 그걸 사백십일 호를 들이밀어가지고 이야기해 보니까 저당권 이게 일 순위 저당권 말소된 거 있잖아요. 그죠? 말소된 것을 다시 회복 등기시키고 <laughs> 웃겨요 봐가지고 법원 웃긴다 봐가지고 이게 제가 법원 자체를 제가 막 폄하하는 게 아니고요. 그 이상하게 막 집행하는데 간혹가다 있다는 게 다 그렇다는 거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말소시켰던 저당권을 다시 말소 회복 등기시키면서 그 중에서 봐가지고 만약에 을 지분이 경매가 이제 넘어왔다 그러면 을 지분 요것만 포기한다 그러니까 이게 저당권 변경 등기 이렇게 나와요. 왜 그러냐니까 이게 저당권은요, 이게 앞에 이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다. 그럼 저당권 이거 병, 이거 살려놔야 돼요. 그죠? 예를 들어 저, 처음에 갑과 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저당권을 설정했는데 막 을 지분이 빠져나갔다면 갑, 갑에 대해서만 저당권 변경 등기 된단 말이죠. 그죠? 근데 법원에서 이게 이 저당권을 말소를 시켜버린다 하더라고요. 이게 저당권 아예 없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갑 입장에서 봐가지고요, 자기 지분이 예를 들어가지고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럼 이걸 봐가지고 이십분의 십 해가지고 사람은요, 코너에 몰리면요, 무슨 짓은들 못합니까? 막 요즘 뉴스 많이 나잖아요. 어?
코너에 몰리면 내가 어제 그저께 했던 얘기 난 몰라. 그냥 막, 그냥 막 그냥 앞뒤 안 가리면 해버리잖아요. 그죠? 그죠? 그럼 만약 이 저당권이 없다 그러면 갑 입장에서는 아싸! 이게 역경매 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그 양반한테 아, 사백십일 호, 사백십일 호 하니까 딱 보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게 말소했던 걸 다시 저당권 말소 회복 등기하고 변경 등기했다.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예, 업무를 처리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봐가지고. 아, 안 된다니까. 웃겨, 웃겨 봐가지고. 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게 등기 예규. 이건 등기 예규 천오백팔십 호입니다. 이게 이제 천오백팔십 호인데 등기 예규 사백십일 호하고 거의 내용이 대동소이해요. 근데 이건 이제 시행이 이천십오 년도 시월 이십일일이니까 지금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거. 음. 이게 대법원에서 아마 이게 등기 선례 등기 예규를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이제 당연히 여기 따라야죠. 그죠? 어. 이 폼으로 만들어 놓은 게 아니잖아요. 그죠? 여기 보니까 또 나와 있네요. 갑과 을이 내용 똑같죠? 공유하는 부동산에 저당권을 설정한, 설정한 경우에 이게 을 지분에 관하여 저당권 포기를 원인으로 저당권이 을 지분에 대해서는 소멸하고, 그러니까 이건 갑과 을이 있는데 을 지분이 경매 넘어가서 을 지분을 경매로 넘어서 병이 낙찰받았다면 을 지분은 이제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이렇게 해서 갑 지분에, 요 갑입니다. 갑 지분에 대하여 존속하게 되는 때에는 나왔잖아요. 지분 포기하고 어, 갑과 을 지분에서 갑 지분으로 변경한다. 이게 이 부기등기, 이 변경등기입니다. 예, 이게 등기 예규 천오백팔십오 저, 저 번 하나 딱 메모해 놓으시고요. 이것도 대법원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요. 등기 예규, 등기 선례 우리 다 열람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또 등기 예규가 아니고 등기 선례인데요. 이게 강제경매로 어, 우린 이게 이제 경매가 똑 떨어지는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 더 있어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보세요. 이것도 하나 메모해 놓으십시오. 등기 선례 팔 다시 이백오십사. 아, 이런 거 지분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지분 투자하신다 그러면요. 등기선례, 등기 예규 사백십일하고 천오백팔십 호, 등기선례 팔 다시 이백오십사 호. 어. 다 외우시라는 게 아니고 어디 적어 놓으시라는 게 아까면 되잖아요. 필요할 때가 내 끄집어내면 될 거 아닙니까? 어느 세월에 다 외웁니까? 음, 여기 보면요. 어, 갑을 공유의 부동산에, 그죠? 갑과 을이 공동 소유하고 있는 거예요. 공유자 전원 지분 전부에 대해서 근저당권이 등기가 됐대요. 공유자 보세요. 공유자 갑을 지분 전부에 대해 전부죠. 그죠? 근데 마친 후에 을 지분이 강제 경매 절차에서 매각됐대요. 어머야, 보니까 갑 지분이, 을 지분이 경매로 해가지고 이거 만약에 병이라는 사람이 낙찰받아왔대. 매각된 경우는 어떡하느냐 이게. 예. 매각된 경우는 밑에 노란 겁니다. 근저당권 설정 등기의 목적을 갑의 지분으로 하는 변경 등기를 하여야 할 것이다. 이게 무려 등기 예규하고 등기선례가 세 군데나 보면요, 저당권이 공동소유자 전원의 지분에 대해서 저당권이 설정되었는데 그중에 지분 일부가 빠져나갔을 경우는 어떻게 한다 하더라. 이게 전부 다 저당권 변경 등기해라 이런 식으로 나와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거 법원에서 일방적으로 저거들이 음? 낙찰 금액으로 선순위 저당권을 싹 다 갚아도 여유가 있다. 이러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예. 만약에 또 그렇게 하게 된다면요, 저당권보다 후순위에 있는 가압류라든지 이런 권리자들이 손해 피해를 보잖아요. 그죠? 자기네들한테 돌아올 몫을 선순위 저당권자한테 다 줘버린다. 그럼 그 법원에서는 자기네 법 집행 잘못한 거지. 그런데 중요한 것은 법원에서 그렇게 그 절차를 밟아버렸어요. 응? 최선순위 저당권이 말이지 공유자 전원 지분에 대해서 저당권 설정됐는데 이거 참 다 말소시켜버렸어. 다 배당해주고. 근데 낙찰자가 또는 그 경매 사건의 이해관계인이 아 당연히 이 법원에서 이렇게 하는 건 당연하구나 해가지고 그냥 입 꾹 다물고 있으면요, 그냥 그대로 넘어가 버려요. 음. 그대로 넘어갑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 제가 어, 삼십여 년 이상, 삼십여 년입니다. 이상 이, 이 경매 바닥에서 나뒹구는 결과는 뭐냐 이게 경험치로. 음. 우는, 우는 아한테 젖, 젖, 젖줍니다. 아, 잠 잘 자는데 누가 젖, 젖 먹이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앵앵거리고 울었을 적에 젖, 젖을 준다니까. 아, 그런 측면에서 우리도요, 내가 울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알아야지. 개뿔이나 몰라. 그럼 울, 울고 싶어도 못 울잖아. 맞잖아요. 그죠? 예. 괜히 방송하는데 말이지, 말, 말 속도가 빠른 너니 말이지. 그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시비 걸지 마시고, 그죠? 예. 이게 제가 말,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에 여러분들 집중하시라는 것이죠. 방송 내용에 집중하시라는 겁니다. 그죠? 일단 그렇게 하시면서, 어, 여기 다시 이제 또 하나 더 사건을 보여드리면 북부 사건입니다. 예. 야, 오늘 이거 다 제가 전체 한 열두 건의 물건을 뽑아놨는데, 이거 잠깐만요. 음, 있고, 그다음에 북부 해가지고요. 이것도 보면요, 패턴은 뭐 똑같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립니다. 에, 이천이십, 이천이십 타경 여기에서 이제 이분의 일 지분에 대해 법인이 일억 칠천여만 원에 낙찰 받았습니다. 팔십이 퍼센트에 낙찰 받았었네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해가지고 이 법인이, 이 법인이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 신청을 했고, 어, 일 차 가격이 오억 구백만 원입니다. 근데 삼 차 기일이 삼월 이십이일이에요. 오늘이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사일이잖아요. 삼 차 기일날 삼억 이천오백칠십육만 원에서 기일이 잡혀있다. 근데 중요한 문제는 뭐냐면요, 매매 가격이 이천십사 년 이후에 거래가 한 건도 없어. 이거 도대체 이거 이번 저는 그래 봅니다. 우리가 앞으로 지분이 경매 넘어왔다 했을 적에는요, 항상 최악의 경우로 생각을 해야 된다 이거죠. 상대방이 말 안 들으면 경매 붙이는 수밖에 더 있습니까? 경매 붙인다더라 그럼 감정인 나가서 이렇게 평가를 하겠지요.
그럼 감정인이 평가한 이 금액을 일반 경매인들이 믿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절대로 안 됩니다. 이거 어떻게 믿으면 못 믿지. 응? 그죠? 같은 동네에 사는 부동산 중개업자들도 보면 말이죠. 예를 들어 다세대 주택 있잖아요. 저 다세대 주택 저거 얼마만 매매돼요? 그거 몰라요. 몰라. 그거 어떻게 알아? 모르지. 어. 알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예를 들자면 감정사무실 서울에 있는데, 예, 저쪽에 지방의 물건도 평가하러 가거든요. 그럼 자기네들 그 지역의 그 부동산에 대한 그 가치를 어떻게 압니까? 전혀 몰라요. 제가 볼 때는. 뭐, 무슨 뭐 거래 사례 비교법, 무슨 뭐 수익 뭐 하는 법 그런 게, 아, no, no. 제가 볼 땐 그건 아닙니다. 어, 틀린 게 많더라 이거지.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천십사 년 이후에 거래, 거래 내역이 없다. 어, 이번에 삼억 이천오백만 원이니까, 어, 예를 들어가지고 뭐, 어, 삼억 한 뭐 오천만 원 선에서 이것도 여러분들 한번 예의주시해 보십시오. 삼월 이십이일 날인데 삼억 오천만 원에 낙찰되었다. 그러면 이게 이분의 일이니까 곱하기 이분의 일 하게 되면 얼마입니까? 일억 칠천오백만 원. 어. 삼억 오천이면 일억 칠천오백만 원 된다 이거죠. 맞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물건을 역시 마찬가지, 에, 경매 신청한 법인 입장에서 봐가지고요. 그냥 경매 신청만 해놓고 그냥 내깔려 놔서는 안 된다 이거지. 예. 딱 지켜보고 있다가 이 날짜 삼 일 날 북부지방법원에 가셔야 돼요. 입찰보증금 삼천이백오십칠만 육천 원 딱 준비해가 가셔야 돼요. 음. 준비해가 가신 상태에서 어떻게 한다 하더라 봐가지고, 어, 내가 입찰 내 마지노선으로 해서 내가 최소한도 뭐다 일억 칠천만 원, 그러니까 일억 칠천만 원에다가 또 이게 기본적으로 보니까요. 딱 이건, 이건 같은 게 세 군데 비용이 들어갔다 이죠. 첫 번째 경매 낙찰 받으니까 자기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해야 되죠. 두 번째 소송하니까 소송 비용이죠. 세 번째 경매 신청하니까 이거 세 번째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럼 일억 칠천여만 원인다니까 막 일억 한 팔천만 원 가까이 이렇게 음, 자기 어떤 투자 금액이 됐을 수 있겠죠. 그죠? 그럼 일억 팔천만 원이라는 금액을 투자했다 그러면요. 일억 팔천만 원 투자해가지고 아이고 일억 팔천백만 원 벌어야지. 지금 백만 원 벌라고 일억 팔천만 원 투자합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일억 팔천만 원 투자했다면 최소한 더 사, 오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야 돼. 일억 팔천만 원 투자했다 그러면 이억 한 삼, 사천만 원 정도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뭐 돈 버는 맛이 있는 것이지. 예? 안 그러면 봐가지고 이제 경매 사건 번호가 이천이십 타경이니까 이천이십 년도니까 지금 이천이십삼 년 같으면 최소한 만 이 년은 경과된 거 아닙니까? 이 년 경과된다 보니까 아이고 꼴랑해가 몇백만 원 딸랑딸랑 따라온다. 아이고 정말 그 뒷골 땡깁니다. 뒷골 땡겨. 그래서 또 밑에 보니까 역경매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공유물 분할 가처분을 하지, 이 가처분입니다. 이 가처분 상당히 중요합니다. 제가 볼 땐 가처분 상당히 중요해요. 근데 가처분 안 하시더라고. 그래서 야, 저 양반 참 배짱 참 좋다. 그래서 이 사건에서 경매 정보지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정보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보면 이천이십이 타경이고요. 역시, 음, 일공이칠, 일공이칠팔구 동대문구 장안동입니다.
정암 아파트 뭐, 뭐 용도는 아파, 아파트인데 문의는 보니까 빌라트네, 빌라트. 이게 보니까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지분 입찰을 하신다 했을 적에는요, 이런 그 물건도 잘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최악의 경우 경매를 집어넣어야 되니까. 내가 경매를 집어넣었을 때 일반 경매인들이 그 경매 물건에 말 그 입맛을 다시는지, 아, 야, 저거 괜찮단 말이지. 그럼 막 벌떼같이 덤벼들 거 아닙니까? 어? 그냥 단지 뭐 지분 경매 네 싼 맛에 들어간 낙찰을 받았다. 어, 그 왜 받았는데? 받아간 내 상, 상대방한테 내 지분 팔라고 했다. 근데 상대방이 말 안 들으면 어쩔 낀데. 협조 안 하면 어쩔 겁니까? 당신 지분 나한테 팔아. 아, 싫어. 우리 같이 팔까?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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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그럼 어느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랍니까? 이 씩씩 그러면서 이제 공유물 분할 소송할 거 아닙니까? 그죠? 공유물 분할 소송에 의해서 경매를 딱 붙여놨다 보니 완전히 물건이 개 거지 같아. 그럼 누가 사람들이 쳐다봅니까? 안 쳐다봅니까? 안 쳐다봐. 그럼 저거 떨어지지. 떨어지게 되면 결과는 좀 뭐다. 내가 이 년, 삼 년 후에 보니까 아이고 내 주머니에 마이너스라는 그런 적자가 나타난다면 이게 과연 누굴 원망하겠습니까? 누굴 아무도 원망할 거 없어요. 봐가지고 이게 다음 로드부에 통해서 한번 볼까요? 이, 이 물건인가요? 잠깐만요. 정암 아파트 이거네. 이, 이 뭐 말이 아파트 이게 뭐 빌, 빌라는 마찬가지지 뭐 그죠? 맞잖아요, 그죠? 어. 말만 뭐 아파트지 뭐, 뭐 이게 무슨 아파트입니까? 어. 빌라는 맞죠. 이, 이 빌라인데 뭐 일 층에 필로티 해가지고 이제 주차장 들어서 있고. 음. 근데 이게 보니까 이제 어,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뭐 이천십 년인가 뭐 그때부터 여기 거래가 한 건도 없단 말이죠. 그래서 이건 좀 보시게 되면은 아, <clears throat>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 입찰 이십육 일 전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삼 일, 삼월 이십이 일 삼억 이천오백칠십육만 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는데 여기에 그 법인이 일억 칠천사십만 원에 낙찰 받았습니다. 일억 칠천사십만 원에 낙찰 받았었는데 아까 제가 자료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일정 금액 이상으로 낙찰되어야지만 이분들의 투자 원금입니다. 그것도 수익을 바라보는 게 아니고 이걸 제 말씀을 이게 당사자들이 들으시면 상당히 기분이 언짢으실 겁니다. 근데 언짢을 필요 없어요. 어, 경매 신청해놓고 삼월 이십이일 날 있잖아요. 삼월 이십이일 날 이 북부 지방법원 경매 법정을 가셔야 돼요. 가셔가 뭐 입찰 보증을 얼마 준비해야 되는데 뭐 가지고 삼천이백오십칠만 육천 원 있잖아요. 준비하셨다가 수틀리면 내가 입찰 당하는 수밖에 없어요. 음. 내가 입찰 들어가 내가 낙찰 받는 수밖에 달리 방법이 없지 않느냐 하는 그런 생각 가진다는 것입니다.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밑으로 내려가 보니까 이분도 보니까 이게 이제 법인에서 낙찰 받아가지고 법인에서 이렇게 경매 신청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법원에서 이분의 일 지분 낙찰받은 사건이 요겁니다. 요거 저 경매 정보지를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자, 잠깐만요. 이천이십사 경에 만 십만 육백오십구. 십만 육백오십구 나와 있잖아요. 그죠? 십만 육백오십구 해가지고요. 이게, 이게 뭐, 이게 법인입니다. 무슨 해, 아닌데 법인인데요. 일억 칠천사십만 원에 예, 토지건물 지분매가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죠. 그죠? 예, 이백일 호가 나와 있네요.
그래서 지분 보시게 되면 이제 여기 나와 있지 않습니까? 지분 이분의 일이 경매가 진행 중이다. 일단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고 밑으로 쭉 내려와 보니까 여기 보면 역시 마찬가지. 제가 항상 뭐 지분경매 말씀할 때 역경매, 역경매 말씀드립니다. 아, 역경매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이게 없잖아요. 봐가지고 어. 이게 정모 씨 지분 말고 다른 타 지분권자에 대해서는 지분이 깨끗하다 이거지. 그, 예. 예를 들어 갑과 을이 공동 소유하고 있는데 을 지분이 경매가 넘어왔어요. 근데 갑 지분을 보니까 깨끗해. 깨끗하다는 건 뭐다? 저당권이나 가압류가 없어요. 그러면 깨끗하다, 도화지를 연상하시라는 말씀 드렸잖아요. 그죠? 깨끗한 도화지는 뭐다? 우리가 내가 그림 그릴 수 있잖아요. 그죠? 누가 갑이 깨끗한 도화지에다 확 그림 그린다는 거예요. 그림 그리는 게 뭡니까? 작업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이러한 경우를 대비해 가지고 지분 낙찰 받으신 분은요, 타 지분권에 대해 가지고 공유물에 대한 분할 청구권입니다. 공유물 분할 청구권을 피보전 권리라는 가처분등기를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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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야 돼요. 물론 뭐 안 한 상태에서 상대방에서 역경매 안, 안 하면 뭐 큰 문제는 없어요. 큰 문제는 없는데, 근데 사람들은 모르잖아요. 그죠? 사람들은 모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우리가 좀 접근을 하시자는 겁니다. 일단 그렇게 지분을 낙찰받아가지고 이 건 같은 게 현재, 현재 경매 진행 중에 있다더라. 일단 그렇게 보시고요. 이 물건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일단 뭐, 어, 싸고 하니까 어쨌든 오억 구백만 원이라고 감정인이 평가를 했으니까 이것도 보면 평가 시점 보시면은요, 이천이십이 년 사월 달이면 이때는 시절이 좋았던 시절이잖아요. 어, 부동산 시장이. 예. 그리고 또 이 고가 평가되었을 수도 있지 않겠느냐. 아마 이건 이제 이 현장 날짜도 많이 남아 있으니까 현장 가셔가지고 매매 가격을 조사해 보시게 되면요, 글쎄요, 제 똑 소리나게 얼마다 이렇게 가격이 안 나올걸요. 어. 뭐, 뭐, 문 있는 아파트인데 실제 보면 뭐, 빌라토나 뭐, 어, 마찬가지지 뭐, 별거 있습니까? 그죠? 그렇게 이제 보시면서, 어, 일반, 일반 경매인 입장에서는 그냥 가격 조사만 제대로 해가지고 입찰 들어가신다. 이런 건 권리 분석하고 자식할 필요도 없어요. 아주 간단하게 그냥 심플하게 딱딱딱 이제 끊어진다더라. 일단 그렇게 보시면서요. 에, 지금 제가 이제, 어, 벌써 아홉 시가 넘었네요. 넘어가지고 다음 우리가 언제입니까? 어, 이월 이십칠일 날은 말이죠. 중앙지방법원 사건입니다. 이게. 예, 이것도 똑같은 패턴이에요. 어, 중앙지방법원 사건인데, 예, 이 내용도 제가 연이어 가지고, 어, 이월 이십칠일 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시청하시느라고 대단히 수고하셨고요. 편안한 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안종현이 말씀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